반갑습니다.
아,
<laughs> 박수 한번. 어색하니까.
나는 딱히 그렇게 어색하진 않은데. <laughs>
우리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에 대해서 살짝 한번.
아, 우리 되게 쉽게 얘기하면은 놀 친구가 없던 너를 우리가 <laughs> 좀 구제해준 케이스라고 봐야지.
너무 길어.
아,
간단하고 재밌게 해야 돼.
아, 간단하고 재밌게? <laughs> 지금 간단하고 재밌지 않았어? 이거보다 간단하게 하라고?
한 단어로 이 친구는 어떤 친구다라고.
함정규는 조영구다. 사람들하고 쉽게 뭐 친해지는 그런 성격 같은 것도 있고 가벼움도 있고, 글쎄 뭐 그냥 닮아서 골랐어. <laughs> 다른 이유는 없어 사실.
나는 너를 양파라고 표현을 했어.
<laughs> 처음 듣는데?
어, 뭔가 까두까두 계속 새로운 모습이 나오는 거야. 뭐 내 생각에는 재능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. 너의 재능을 한번 까두까두 새로운가 뭔가 이렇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.
나는 카테고리가 한 네다섯 가지 정도 이제 되는데, 패션, 음식,
패션, 음식,
그 다음에 운동, 가죽공예, 사진.
운동.
아, 사진에 취미 있죠.
블로그를 하고 있잖아. 그러면은 그 블로그에는 주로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어?
주말에 한 번 이제 내가 사실 사복을 입는 그런 나를 기록하고자 하나의 카테고리가 있고, 또 나는 사실 면식가야. 주로 이제 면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업데이트 된다고 보면 되고, 내가 취미로 하고 있는 가죽공예나 뭐 러닝, 운동, 그러니까 러닝에 대한 부분들도 간혹 이렇게 포스팅을 내가 나름대로는 하고 있지. 음.
아, 요즘 시국이랑 좀 안 맞을 수가 있겠다. 근데 난 일본 라멘을 사실 좀 좋아해서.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사장님들이 하시는 어, 라멘이니까 그곳을 안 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.
요즘에는 또 재료도 한국식 재료로 한다고 하니까 라멘 초심자, 입문자들에게 라멘집을 잘 고르는 팁 같은 것 좀 알려줄 수 있나?
일본 라멘이라는 종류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짠 음식이야. 우리 입에는. 그러다 보니까 염도에 대해서는 조금 각오를 하고 덤벼드려야 되고, 사실 옛날에는 이제 그 하카타 스타일의 돈코츠 라멘이 좀 많이 주를 이루었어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치고받고 많이 싸웠었는데, 이제 갑자기 닭 베이스에 토리파이탄이라는 계열이 나오게 되고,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청탕, 맑은 육수를 이용한 시오라멘이나 쇼유라멘들이 이제 또 사실 또 대중화가 많이 됐거든. 그래서 옛날에 그런 아주 너무 농도가 짙고 염도가 세고 뭐 돼지 비계를 갈아 넣는 그런 라멘은 사실 초심자들이 호불호가 되게 심해져서 한 번에 라멘에 대한 흥미를 잃기가 쉬웠어. 근데 이제 요즘은 그런 청탕 계열의 시원하고 맑은 쇼유나 시오라멘으로 먼저 시작을 하는 것을 추천하고, 만약에 향신료에 내가 강하다면 아마 한 번씩은 들어봤을 것 같은데 마제소바나 뭐 탄탄멘이라고 하는 이런 비빔 라멘 쪽으로 한번 먼저 시도를 해봐도 굉장히 괜찮지.
고색 블로거가 추천하는 라멘 세 곳.
세상 끝에 라멘이라는 가게가 있어.
어,
새끝나.
댓글라.
어, 새끝나 되게 괜찮고, 마제소바, 아까 말했던 그 비빔 라멘 쪽으로는 칸다소바라고 하는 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또 비빔 라멘집이 있고. 그래도 라멘 하면 돈코츠를 빼놓을 수는 없지 않을까? 최근에 그 군산에 노조미 라멘이라고, 내 생각에는 돈코츠계의 최강자. 군산으로 오세요, 다들.
음식이 완성되었습니다.
아, 드디어 나왔어? 팔 개월 만에 먹는. <laughs>
키조개 관자 알리오 올리오.
또 뭔가 색깔이 좀 옛날보다 좀 많이 진해진 느낌이 난다.
어... 이제 바질 페스토를 추가했어.
아, 진짜 그치? 좀 약간 초록빛이 확실히 많이 돌아.
바게트에 관자, 마늘종, 양송이, 마늘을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고,
음. 확실히 와인하고는 진짜 궁합이 확실히 좋을 것 같은 느낌? 바게트랑 특히 잘 어울린다. 음. 간이 좀 짭조름한데 바게트가 좀 그 중화시켜 주니까 그냥 먹다가 짭조름하면 또 같이 중화시켜서 먹다가 포만감도 생기고 되게 괜찮네. 그리고 버섯도 좀 큼직하게 썰어져 있어가지고 입안에서 굴리는 맛이 생각보다 괜찮아, 진짜로. 일단 되게 다크 초콜릿 맛이 좀 확실히 좀 나고 medium body감의 느낌이 나.
아,
근데 확실히 탄닌감이 조금 있어. 혀에 쌉싸름함이 분명히 느껴지고, 다만 좀 안타깝게 내가 원하는 그 오크 향이 지금 나는지 한 번만 다시 한번 볼게.
그러면은 내가 새로운 맛을 하나 줄게.
어. 어.
가죽 향이 느껴져.
어, 오히려 그쪽 향이 좀 느껴지네.
그러니까 내가 가죽 향을 너가 못 느낄까 봐 오크 쪽으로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가죽 쪽에 더 가까워.
아, 아. 가죽 향이 나. 그치. 가죽 향이 나. 아.
사실은 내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죠. 패션에 대한 관심이 좀 있다고 했잖아. 특히 요즘에는 이제 빈티지나 사실 밀리터리 쪽에 관심이 되게 많이 생겼거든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들을 찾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가죽 공예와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. 방금 말했던 이런 경련의 변화를 즐기는 게 이 빈티지와 밀리터리와 되게 닮아 있다고 생각해, 나는.
그러면 지금 가죽을 배운 지 몇 년, 얼마나 된 거야?
일 년 남짓이 됐다고 봐야 되는 게 맞고, 조금은 느슨하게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분발을 할 생각이야.
가죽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어떻게 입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, 뭔가 조언을 해주는 그런 뭐 얘기들이 있나?
일단은 가죽공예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공방을 먼저 찾는 게 일단 먼저이고, 그 다음에는 원데이 클래스를 꼭 해보라고 권장하고 싶어. 왜냐면 원데이 클래스를 하면 그 선생님의 스타일이 나오거든. 아, 귀찮아서 이 사람을 빨리 세 시간 만에 끝내고 보낼 사람이냐, 아니면 앞으로 나를 정규반 클래스로 이끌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이냐, 그런 판단이 쓸 수 있단 말이야. 원데이 클래스를 크래프터들이 굉장히 귀찮아하는, 그러면서도 끊을 수 없는 그 하나의 클래스야. 어, 그래서 일단은 원데이 클래스로 접근을 해보고, 다만 비용이 정규반은 약 삼십에서 사십만 원 플러스 재료비 별도야, 대부분. 그러면 한 오십만 원 정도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, 달에 일주일에 일 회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편성이 돼 있어. 음, 그래서 그 정도 금액대를 선택을 해야 되고, 최소 삼 개월을 각오하고 가는 게, 그게 어떤 가이드라고 보면 돼, 일단은. 사실 예전에 그 윤종신이 얘기했던 것 같아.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지 말라고. 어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좋아하지 않는 일을 업으로 삼았더니 그것도 사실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. 지금이야말로 조금 약간 행-, 내가 좋아하는 일을 조금 더 집중해서 해서 내가 좋아하는 그 가죽 취미가 언젠가 굉장한 업이 되길 바라고 있어. 사실 나는 아직 솔로다 보니까 좀 내가 진짜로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진짜 행복이 아닐까. 사실은 일단 좀 검소함이 좀 묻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술을 좀 마실 수 있는 분. 그렇지만 또 취하면 내가 업어줘야 되니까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이하였으면 좋겠어요. 손발이 굉장히 작아서 적어도 발은 저보다 크지 않았으면 좋겠어. 사실 옷 잘 입으면 너무 좋은데 뭐 브랜드에 치중하지 않고 좀 센스 있게 잘 매치하시는 그런 여성분, 이런 분을 만나는 게 저에겐 굉장한 행복, 행복입니다.